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육 차 전원회의 확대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위대한 조선노동당의 원숙한 지도력과 백절불굴하는 조선인민의 강인한 투쟁력에 의해 우리의 전진을 저해하고 방해하던 전대미문의 도전과 시련들이 격파되고 우리 국가는 더욱 확신성 있는 전진 방향을 지향하며 자기의 원대한 이상 실현을 위한 성업에 총매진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인민의 존립과 발전을 위협하는 예측 불능의 경란들이 시시각각으로 돌출되고 있는 다사다변한 오늘의 세계는 우리식 사회주의를 보다 큰 승리로 인도하여야 할 엄숙한 책무를 지닌 조선노동당 앞에 보다 책임적이고 과학적이며 적시적인 판단과 결심을 요하고 있습니다. 당중앙의 정확한 선택과 세련된 영도, 완강한 실천 집행력에 의하여 건국 이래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사상 최악의 위기들을 발전 도약의 국면으로 역전시키며 자기가 선택한 길을 따라 자기의 시간표대로 어김없이 전진하고 있는 우리 혁명은 지나온 그 모든 연대들의 간고성이 응집되었던 시련의 한 해를 총화하고 새년도 당과 국가의 발전 지침들을 책정하는 의의 깊은 시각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전당 전국 전민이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사 차 제오 차 전원회의가 제시한 위대한 투쟁 강령의 실행에 총궐기 총매진하여 오 개년 계획 수행의 두 번째 로정을 간고분투의 정신으로 개척한 긍지와 신심 드높이 국가 부흥과 변혁적 발전에 보다 새로운 국면을 열어나가기 위한 새해 이천이십삼 년의 줄기찬 투쟁을 다짐하고 있는 역사적 시기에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육 차 전원회의가 주체 백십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당중앙위원회 본부청사에서 소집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인 김덕훈 동지, 조용원 동지, 최룡해 동지, 박정천 동지, 리병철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 후보위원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위원 후보위원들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부서 일꾼들, 성중앙기관, 도급 지도적 기관과 시, 군, 중요 공장, 기업소 책임 일꾼들이 방청하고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들로 집행부가 선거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은 김정은 동지께 사회를 위임했습니다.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 제팔 차 대회 이후 지난 이 년간 우리 당이 혁명의 십 년 투쟁과 맞먹는 힘겨운 곤란과 도전을 완강히 이겨내며 사회주의 건설을 더 힘차게 더 폭넓게 진척시켜온 발전 행로를 개괄하시고 그 과정에 이룩한 성과와 진보에 대한 과학적인 분석 및 평가를 내리시었습니다. 총비서 동지께서는 간관 행정에서 쟁취한 성과와 함께 최근 조성된 대내외적 환경의 특수성을 깊이 파악하고 앞으로의 국가사업 발전 방향을 명확히 한 것, 이것이 이천이십이 년의 시련의 투쟁을 통해 우리가 얻은 고귀한 경험으로 된다고 하시면서 곤란 속에서 모든 것을 인내하며 실제적 전진을 이룩한 사실을 소중한 바탕으로 하여 더욱 격앙되고 확신성 있는 투쟁 방향을 세울 때 대하여 강조하셨습니다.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중앙지도기관 성원들이 맡겨진 무거운 책무를 깊이 자각하고 의정토의에서 높은 책임성과 적극성을 발휘할 때 대하여 강조하시면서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육 차 전원회의가 자기 일정에 들어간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전원회의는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당 및 국가정책들의 집행정형 총화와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계획에 대하여와 이천이십이 년도 국가예산 집행정형과 이천이십삼 년도 국가예산안에 대하여를 비롯한 다섯 개의 주요 의정을 전원일치로 승인했습니다.
회의는 첫째 의정에 대한 토의 사업에 들어갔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 첫째 의정에 대한 보고를 시작하셨습니다. 보고에서는 유리 없이 간구하고 격렬했던 올해의 투쟁을 통하여 정치, 군사, 경제, 문화의 각 방면에서 우리의 국력이 강화되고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사 차, 제오 차 전원회의가 제시한 방대한 과업 실현에서 성과와 전진이 이룩된 데 대하여 언급되고 이 과정에 축적된 경험과 교훈들이 전면적으로 상세히 분석평가됐습니다. 보고는 금속, 화학, 전력, 석탄, 기계 등 기관 공업과 건설, 농업, 경공업을 비롯하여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달성하여야 할 중점 목표들과 실행 방도들을 밝혔습니다. 전원회의 참가자들은 간고분투의 정신으로 혁혁한 발전을 이룩한 올해 전인민적인 투쟁을 긍지 높이 총화하고 우리식 사회주의 건설의 새로운 도약을 추동하는 전략 전술적 방침과 실천행동 과업들을 명시하시는 총비서동지의 보고를 경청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보고는 계속됩니다.